따라서 이렇게 어떤 병들이 오고 또 그거를 어떻게 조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없어질 수도 있고, 그런데 그게 너무 연연하지 말고요. 정말 그런 게 오면은 내가 감기가 걸려서 아프면은 감기약을 처방을 받아서 주사를 맞고 좀 쉬었다가 나으면 되는 거고요. 그렇잖아요. 그죠? 우리가 다 필요로 해서 뭐 닭도 소도 다 키우고 했는 건데 그것도 병 걸렸다고 해서 어떻게 이렇게 버릴 수도 없고 하니까 우리가 그게 맞게 조금 이렇게 다독이면은 모든 게 다 순리대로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닭을 이용해서 가슴살을 이용해서 이제 조림을 할 거거든요. 닭가슴살은 특히 이, 어, 지방이 없고 전부 이렇게, 어, 단백질이다 보니까 다이어트식으로 굉장히 우리가 각광을 받았어요. 몇 년 전부터. 그래서 이제 다이어트 할 때는 조금 포만감도 주고 근육질도 좀 발달시키고 해서 이제 닭가슴살을 많이 사용하는데, 오늘도 그 가슴살을 이용해서 조금 이렇게 색다르게 조림을 한번 해보려고요. 그래서 닭가슴살을 제가 준비를 했어요. 닭가슴살은 껍질이 있는 채로 이렇게 준비를 하세요. 오늘은 껍질이 있는 채로 이렇게, 어, 먹기 좋은 토막으로 이렇게 써서 준비를 해주셔가지고요. 여기다가 소금하고 후추로요. 자, 소금하고 후추로 이렇게 밑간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소금하고 자, 후추로 이렇게 밑간을 미리 이렇게 해서 좀 약간 잡냄새도 잡고 약간 간도 살짝 배이게끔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오늘 고, 어, 야채 이렇게 들어가는 게 뭐냐 하면은, 오늘 이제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있는 재료 그대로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자, 치커리하고요, 적양파 있죠. 색깔을 조금 주기 위해서 양파를 적색을, 적색이 훨씬 더 영양가가 많다는 거 알죠. 단지 단점은 이게 이 보라색 물이 좀 빠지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금방 해서 샐러드나 금방 해서 드시는 거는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적양파하고요, 그 다음에 무순하고 청양고추 이렇게 조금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데, 자, 미리 여기 치커리는 손으로 뜯거나 이렇게 약간 칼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적양파는 얇게 썰어 주시면 되거든요. 얇게. 색깔이 너무 곱죠? 제가 보라색을 굉장히 좋아해요. 보라색, 핑크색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정말 양파도 색깔별로 나와서 너무 예뻐요. 그래서 먹기도 좋고요. 근데 물이 조금 빠진 게 그게 흠이죠. 자, 샐러드 하실 때는 적양파가 훨씬 더 색깔도 예쁘고 맛도 훨씬 있거든요. 자, 매운맛도 조금 적고요. 여기다가 옆에 무순도 조금 준비해 놨고요. 그 다음에 청양고추는 씨를 빼고요. 이렇게 곱게 조금 다져주세요. 제가 오늘 소스에다가 이렇게 마지막에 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씨를 빼서 한번 털어버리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길이로 썰으신 다음에 이렇게 곱게 썰어주시면은 다져지겠죠. 자, 속도 좀 파내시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자, 한 번에 이렇게 다 하실 수 있어요. 미리 다져서 놓으셔, 놓으셔도 괜찮고요. 자, 색깔이 조금 미리 다져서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색깔이 조금 가지 싶어 제가 즉석에서 이렇게 해서 지금 배다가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 뭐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셨으면 이제 팬에다가 고기부터 먼저 살짝 한번 어, 구워주세요. 왜냐하면은 조림을 하지만은 조림장에다가 이렇게 미리 어, 처음부터 이렇게 굽는 것보다도 이렇게 살짝 그 팬에다가 한번 구워서 조림을 하시게 되면 어, 살 자체가 어, 탄력이 있으면서 굉장히 맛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수고를 하시더라도 한번 이렇게 어, 이렇게 살짝 구워내시면은 그 수고는 맛으로 다 보답을 해주거든요. 팬이 뜨거워지면은 올리브 오일을 조금 둘러주시고요. 둘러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미리 밑간해 놓은 고기를 한번 구워주시는 거거든요. 팬이 조금 뜨거워져야 될 것 같아요. 팬이 뜨거워지면은 올리브오일 충분히 둘러서요. 미리 밑간해 놓은 고기를 한번 구워주시는 거예요. 자, 한번 이렇게 구워주세요. 살짝 구워주면은 이 살 자체가 안에가 탄력이 있고요. 아니, 탄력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씹어 드셨을 때 어, 양념이 조림을 하는 경우에는 이제 양념이 속까지 이렇게 스며드는 경우도 있지만 오늘은 샐러드가 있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속까지 양념이 안 이렇게 스며들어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제 속에는 익히는 정도만 하고요. 지금 또 이렇게 한번 구운 다음에 다시 조림장에다 졸일 거거든요. 그래서 어 미리 한 번 더 이렇게 구워주시면은 이 살 자체가 탄력이 있고 더 이렇게 쫀득거리고 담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번거롭지만 저도 막 이렇게 한 번, 두 번 하는 거 귀찮거든요. 그런데도 좀 더 좋은 맛을 내기 위해서는 한 번 더 수고를 하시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만큼의 보답 있어요. 답은 그 맛이 얼마나 더 있느냐에 따라 그게 보답이겠죠. 이렇게 살짝 겉, 겉에만 이렇게 흰살이 이렇게, 어, 이렇게 살이 이렇게 뽀얗게 익을 정도만 하면 되거든요. 속까지는 안 익히셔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구워주시면은, 자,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시면 제일 맛있겠지만 또 시간이 여의치 않으시면은 자, 그냥 속까지 안 익히셔도 되니까 겉에만 약간 노릇하면 돼요. 센 불에서 구워주시면은 겉만 노릇하게 구울 수 있, 있으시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자, 이렇게 조림장에 다시 한번 졸일 거기 때문에 속에까지는 안 익어도 괜찮다는 거예요. 자, 앞뒤로 노릇하게 이렇게 구워주셔가지고 제가 불을 끄고요. 일단 자, 이따가 일단 꺼내 놓도록 할게요. 자, 살짝 구운 거를 자, 이렇게 꺼내 놓고요. 여기 팬에다가 바로 조림장을 할 거거든요. 여기 팬에 조림장은 간장이요. 그 다음에 맛술, 여기다가 꿀도 넣어주시고요. 자, 꿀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늘, 다진 마늘도 넣고 다진 파도 넣고요. 그 다음에 생강즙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여기다가 참기름까지 이렇게 넣어서 한번 바글바글 끓여주세요. 자, 한번 지금 이렇게 구운 팬에다가, 자, 구운 닭고기는 건져내시고요. 한번 이렇게 바글바글 끓으면은요, 방금 이렇게 구워낸 고기를 여기다가 졸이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졸이세요. 자, 은은하게 속까지 익을 정도로 이렇게 졸여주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국물이 어느 정도 자작하게 익기 때문에 속까지 익을 정도로 이렇게 조금 자작하게 이렇게 졸여주시는 거예요. 자, 오늘 닭가슴살 조림하는데 먼저 한번 팬에, 팬에 올리브오일을 둘러가지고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주셨다가, 그 다음에 조림장을 팬에다가 한번 끓여서 방금 구워놓은 닭가슴살을 다시 졸이는 거예요. 그것만 하시면은 오늘 아주 맛있는 그 가슴살 조림 되거든요. 도시락 반찬도 될 수 있고 밑반찬 충분히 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충분히 어, 졸여지면요. 그러면 이제 미리 냉장고에 넣어 놓으셨다가 드실 때는 한 번 더 이렇게 불을 끓이셔가지고 이제 건져내신 다음에 야채하고 같이 이렇게 해놓으시고, 양념장에다가 이제 육수하고 녹말하고 넣어가지고 어, 그 소스를 약간 만들어요. 그러면 야채 소스가 따로 필요 없이 촉촉하게 해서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자작하게 할 때까지 닭가슴살이 속까지 이렇게 다 익을 때까지 이렇게 좀 졸여주세요. 예, 지금 다 그 가슴살 속까지 이렇게 다 졸여졌거든요. 국물이 자작하게 이렇게 어, 조림장을 만드는 게 졸여졌으니까 이제 불을 조금 끄시고요. 자, 이제 여기다가 살코기만, 가슴살만 이렇게 건져내세요. 건져내시고 오늘 야채 소스하고 닭가슴살의 그 조림장의 양념에, 양념에다가 지금 야채 소스가 들어갈 수 있도록 제가 지금 자, 건지만 건져내고요. 여기다가 육수를 제가 진하게 뽑은 쇠고기 육수예요. 육수 세 컵 정도를 이렇게 부어주세요. 부어서 끓이시는 거예요. 여기다가 자, 이제 방금 이렇게 졸여낸 조림장 그 국물에다가 육수를 세 컵 부어서 끓이세요. 끓이시면은 이렇게 바글바글 끓게 되죠. 그러면 거기다가 녹말로 농도를 조절하세요. 농도를 조금 조절, 약간 걸쭉한 상태 조절하셨다가 아까 우리가 썰어 놓은 청양고추를 여기다가 조금 넣어주시면은 야채 소스하고 그다음에 이 조림 그 닭가슴살에 그 어우러지는 그런 소스가 만들어져요. 진짜 그 조림장 국물 조금 남은 거에다가 육수 조금 부어서 우리가 조금 이렇게 약간 그냥 통상적인 소스 만드는 그걸 응용하는 건데, 이렇게 안 하셔도 괜찮은데요. 제가 지금 이제 좀 더 색다른 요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렇게 해보니까 별의별 이제 소스가 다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끓고 있는데, 끓으면은 이제 조금 약간 농도를 조금 조절해 주시면 돼요. 자, 약간 세 컵 정도가 이제 이백, 닭가슴살 이백 그램이면은 육수가 한 세 컵 정도면은 끓이고 이렇게 하면 촉촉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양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세 컵을 했어요. 지금 이렇게 보면 바글바글 끓어요. 끓으면은 이때다 이제 물녹말을 녹말 가루, 녹말 가루하고 물하고 일 대 일로 비율로 맞추시면 되겠죠. 물녹말은 자, 제가 미리 해놔가지고 지금 이렇게 자, 가라앉았어요. 가라앉은 거를 저어가지고, 자, 항상 물녹말 농도를 맞추실 때는 두세 번에 나눠서 농도를 맞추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한꺼번에 다 넣게 되면은 농도를 제대로 이렇게 조절할 수가 없어요. 너무 많이 들어가면 너무 퍽퍽해지고요. 너무 적게 들어가면은 뭐 이렇게 넣은 것 같지도 않고, 이래서 조금 한 두세 번에 이렇게 나누세요. 자, 조금 더 제가 두 번, 지금 세 번이잖아요. 세 번에 이렇게 나누면은 정말 농도가 알맞게 이렇게 돼요. 자, 약간 습 정도의 그런 농도가 되겠죠. 자, 이렇게 끓으면은 이제 여기다가 색감을 주기 위해서 제가 아까 썰어 놓은 자, 청양고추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여기다가 자, 청양고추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훨씬 더 이제 소스 본래의 어떤 형태를 갖추죠. 자, 이렇게 해서 청양고추를 넣어서 한 번 더 바글바글 끓여주신 다음에, 자, 이제 불을 꺼주시고요. 자, 이제 맛있게 한번 담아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소스도 다 만들어지고요. 이제 닭도 다 졸여졌죠. 그러면 졸인 닭을 접시에 이렇게 중앙에다가 이렇게 담으세요. 담으시고요. 자, 이렇게 조금 펼쳐서 담아주시고, 가장자리로 조금 밀어서죠. 이렇게 담아주신 다음에, 자, 여기다가 방금 만들어 놓은 소스를 이렇게 닭 위에다가 조금 이렇게 뿌려주세요.
조림 양념으로 한번 이렇게 닭을 졸였지만 새로 만든 이렇게 어, 걸쭉한 상태의 어떤 저기 소스를 한번 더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썰어 놓은 자, 적양파하고 치커리하고 무순을 이렇게 섞어 주시는 거예요. 자, 이거는 뜨거운 소스에다가 이렇게 어, 버무려서 넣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손끝으로 해서 지금 여기 위에다 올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양파도 보이고 소복하게 해서 올려주세요. 무순까지. 그래서 자, 훨씬 더 이렇게 정말 닭가슴살 하나 졸여가지고 이렇게 좀 새롭게 보이는 이런 요리를 탄생시킬 수 있는 것도 우리 여자들만의 특권이고, 물론 요즘은 남자들도 조-, 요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더 잘하시는